오씨, 배 아파. 아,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 어서 오세요.
발리아.
네. 카드 앞쪽에.
하이브리드.
네. 카드 앞쪽에 꽂아.
일 밀리미터. 오일이 너무 세. 일 밀리미터. 두갑.
두갑인데요. 네, 카드 앞쪽에 꽂아주시면 되세요.
그림 좀 바꿔줘.
네, 카드 앞쪽에 꽂아주세요. 오백 원 모자른데요?
에? 아, 그.
갑자기 씨.
오백 원.
네. 가세요.
에?
아, 진짜 그 화장실 가려고 하면 손님들이 오냐. 아, 동전.
<laughs> 죄송합니다.
백 원 모자른데요?
백 원이요?
예.
아, 아, 이거 공병 드리면 백 원 채워지는 거죠?
아, 손님, 계산하고 드셔야 되는데.
잠깐만, 십 초면 돼요, 십 초면. 야, 네가 내 순정을 짓밟으면 내가 그때 깡패가 되는 거야. 어? 아, 이거 빨강 뚜껑 아니죠? 예?
예, 아니. 아유, 씨. 아, 됐으니까 가세요.
감사합니다.
뭐 먹을 거야?
어서 오세요.
오케이, 빵 좋아. 아, 진짜 쌀 것 같은데.
음, 우리 샤기 맥주 뭐 먹을 거야?
음, 모르겠어. 오빠 골라줘.
음, 오랜만에 카스나 먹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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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로야.
그럼 세계 맥주? 그럼 찡따오?
다른 거.
그럼 스텔라 먹을까?
음, 음, 다른 거.
하이네켄 먹을까? 자기 저번에 그거 좋아한다며.
그거 나 아닌데? 나 자기랑 술 마실 때 기네스밖에 안 먹었잖아.
나 너랑 술 마신 적 없는데?
와, 좆됐다 진짜로.
음, 화해, 뽀뽀. 음.
아, 화장실 갔다 올까? 천 원이요?
들어와요?
아니요.
오빠 진짜 그냥 가자. 아, 뭐야, 진짜 왜 저래? 짜증나.
Nothing better, nothing better.
이 아저씨 또 와서 이러네 진짜. 아저씨.
And you! 몇 살이야, 이씨.
아, 아저씨. 제가 지금 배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요. 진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
뭐? 너 나 무시하는 거지?
어, 아저씨.
이 새끼 안 되겠네. 나 여기서 한 발자국도 못 나가.
아저씨!
뭐?
지금 이 냄새 맡아봐! 내가 장난치는 것 같아?
어? 왜?
아, 씨발, 그만둘까?